아유, 오늘 이십사, 이십사 년 유월 일일인데요. 유월 일일 저녁 노을 지는 풍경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안면도, 네, 밧개해수욕장입니다. 안면도 밧개해수욕장의 노을 지는 풍경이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예, 이십 분에서 예, 여덟 시 되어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. 노을빛 예쁘시죠? 네. 아, 여기 꽃도 있어요. 사실은 주변에 보면 이렇게 꽃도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안면도 밧개해수욕장에 저녁 노을 지는 풍경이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 네, 유월 일일 해넘이입니다. 저녁 여섯 시, 한 일곱 시 십 분에서 일곱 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인데요. 밧개해수욕장입니다. 안면도 밧개해수욕장. 이야, 예쁘죠? 네. 꽃도 있어요. 이렇게. 음. 꽃도 있습니다. 아, 예쁘다. 오늘 하루를 마감하는 아듀 이십사 년 유월 일일 저녁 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파도 소리 아주 이제 유월 일일에 해가 반 정도 남았네요. 지금 수평선에 걸려 있습니다. 반진. 아, 아쉽다. 사람들도 떠나고, 음, 안면도 밧개해수욕장 모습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다 졌다 이제. 아, 그 여우는 아주 그냥 강렬한데요, 그래도. 아, 저기 앉아가지고 저기 앉아가지고 구경하시는 분 계시죠. 감사합니다.